대만 스타일의 생강 돼지고기 덮밥 그리고 생강차. 매콤한 향기의 노란 생강에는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엔씨비아이 실험에 따르면 백오십 명의 여성들이 생리 첫 삼 일간 일 그램의 생강가루를 섭취했을 때 통증이 줄어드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진통제나 생리통약과 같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생강은 수술이나 항암치료 후 메스꺼움을 보이는 환자에게 의사가 처방할 만큼 메스꺼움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루 이 그램의 생강을 섭취했을 때 혈당 수치가 극적으로 내려가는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혈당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심장 질환에도 좋다고 하네요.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면 인지능력, 기억력 등 뇌기능이 증진되어 뇌의 노화를 방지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요리는 생강 돼지고기 덮밥인 루로우판과 생강차입니다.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먼저 캐러멜을 만들기 위해 냄비에 설탕을 부은 다음 젓지 않고 중약불에 색깔이 나도록 둡니다. 팬에 썰은 돼지고기를 넣고 익혀서 기름을 한번 빼주세요. 오겹살을 사용해야 껍질에서 콜라겐이 나와 걸쭉한 소스가 만들어집니다. 기름을 뺀 고기를 캐러멜이 있는 냄비에 옮겨 불을 올리고 샤오싱 또는 위스키 등의 알코올을 넣어 향을 더해주세요. 알코올이 날아가면 오향가루, 식초, 간장을 넣어주세요. 양념과 고기를 잘 섞은 후 마늘을 넣고 생강은 껍질째 넣어주세요. 그리고 고기가 잠길 정도로 물을 부은 뒤 중불에서 고기를 졸여주세요. 물이 반쯤 줄어들면 튀긴 샬롯 또는 튀긴 양파를 넣고 국물이 자작하게 남을 때까지 졸여주세요. 튀긴 샬롯이나 양파는 시중에 판매되는 것을 넣어도 좋고 caramelize한 양파를 넣어도 됩니다. 완성된 고기조림을 밥에 얹고 소스를 부은 다음 데친 청경채, 반숙 계란을 올려주세요.
대만 음식인 루러우판은 향신료가 강하지 않고 생강과 돼지고기가 어우러져 한국인의 입맛에 잘 맞는답니다. 생강은 껍질에 영양소가 많아 껍질째 조리 후 건져내면 돼지고기 덮밥을 잡내 없이 깔끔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너무나 간단한 생강차까지 해볼까요? 생강을 껍질째 뜨거운 물에 끓여주세요. 차를 내기 전에 레몬과 허브를 띄우고 얼음을 넣으면 완성입니다. 건강한 음식으로 건강한 내일을. 에이플러스에셋.